이틀간 조정 흐름을 보였던 뉴욕 증시는 지난밤 에프오엠씨 이벤트를 소화하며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 관세 불확실성이 높은 국면인 만큼 연준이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것이 시장의 컨센서스였습니다. 이에 따라 금번 금리 동결 결정과 함께 추이를 조금 더 지켜보겠다는 파월 의장의 메시지는 시장에 큰 반향을 일으키지 못했습니다. 미국채 금리는 소폭 내림세로 반응했습니다. 미국채 십 년물은 전일비 이 점 오 비피 내린 사 점 이칠 퍼센트, 이 년물은 영 점 육 비피 하락한 삼 점 칠팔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금리 인하에 신중한 연준의 모습을 반영하며 영 점 오팔 퍼센트 오른 구십구 점 팔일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전날 삼 퍼센트대 강세를 보였던 WTI 유가는 이날 일 점 칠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엇갈린 행보를 나타냈습니다. 특히 알파벳이 칠 점 이육 퍼센트 급락했는데 에이아이 활용 증가로 구글 검색 빈도가 감소할지 모른다는 우려가 동사 주가의 약세를 촉발했습니다. 애플이 마이너스 일 점 일사 퍼센트 하락했고 엔비디아는 삼 점 일 퍼센트, 아마존은 이 퍼센트, 테슬라는 영 점 삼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경기소비재, IT, 헬스케어가 각 일 점 영이 퍼센트, 영 점 구일 퍼센트, 영 점 팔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섹터는 마이너스 일 점 팔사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